안녕하세요. PGA 클래스의 이병옥입니다. 옥스윙 서바이벌 프로젝트 스테이지 4 타이밍 프로젝트 부록 시간입니다. 우리 타이밍 프로젝트 핵심 키워드는 뭐였어요? Hurry up, hurry up. 이게 아니라 허리를 up한다. 그래서 여러분의 이 뇌, 여기를 등으로 가져온다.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hurry up 타이밍을 딱 하잖아요. 그러면 공 위치 딱 왼발 뒤꿈치에다가 두고 여기에서 hurry up 딱 해가지고 똑바로 저절로 서져 버리는, hurry up 하니까 그냥 이미 다 서고 피니시까지 돌아가는 이 연결 동작이 만들어졌던 거예요. 그렇죠? 스테이지 3에서는 타겟 프로젝트 한다고 딱 하고 멈춰졌었는데 hurry up까지 하니까 타겟도 되고 왼발 뒤꿈치에서 hurry up 하면서 딱 서 있는 상태로 피니시까지 돌아오는 굉장히 안정된 샷을 하고 있다. 그리고 안정된 임팩트를 하고 있다. 이런 피드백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꽈광! 그 중에 실수가 등장을 했으니 바로 아우, topping이 너무 많이 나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께 강조할 시점이 됐다 생각을 해서 제가 부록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hurry up 타이밍이 hurry up이잖아요. 근데 너무 내 기분이 up되잖아요. 그러면 공을 무시하고 허리 드는 거에 신경을 써가지고 공을 가져가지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에서 어우! 어우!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항상 제가 이 hurry up 연습을 할 때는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천천히 슬로우 모션으로 up, 이 순서가 돼야 된다. 그래서 제가 치돌 스윙이라고 해서 치고 돌리고라고 해서 부록을 만든 적도 있습니다. 다시 여기에서 이런 타이밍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완전히 초슬로우로 하니까 공 날아가고 뭐 외양간 고치는 그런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공을 먼저 초슬로우 모션으로 보면 쭉 와서 공 건들고 가지고 올라가는 형태가 된다. 이 순서를 반드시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의욕이 앞서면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지고 막 topping을 치고 그러는데 <laughs> 고개가 막 팍팍 들려버리는 거죠. 고개 드는 걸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아무리 세게 쳐도 공을 두고 가지고 딱 이렇게 올라가는 그러한 스피드를 만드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순서를 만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오픈 셋업을 하면서 왼발 뒤꿈치에 두게 했는데 이제는 hurry up 스윙도 옥스윙을 접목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실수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옥 셋업입니다. 그래서 공을 오른발 안쪽에다 두시면 돼요. 지금 이게 스테이지 4지만 스테이지 5의 포핸드 드라이브, 그쵸? 장타 프로젝트가 있고 거기에 또 옥스윙 스테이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옥스윙을 보면 오른발 안쪽에다 두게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오른발 안쪽에다 두고 hurry up을 하면 공이 우측으로 튀어나가면서 푸시 드로우가 나는데 여기에서는 실제로 그거 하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topping을 내기가 어려워요. 그냥 허리만 들면 공이 먼저 맞아버리는 거죠. 왜? 왼발에 있으면 벌써 뒤에서부터 허리가 들려서 일찍 시작돼 버리는 거잖아요. 근데 오른발 안쪽에 있으면 이제 이 허리업 프로젝트 최고의 기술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백스윙 빼고 그냥 허리만 들면 힘이 엄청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topping에 대한 걱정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사실 이 타이밍 프로젝트 허리업 기술은 정말 옥스윙을 구사할 때 타이밍 문제가 아니라 파워까지 쓸 수 있는 엄청난 기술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타겟으로 보내려고 하는 준비도 돼 있고 힘쓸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안으로 빼고 허리만 세우면 엄청나게 센 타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실제로 옥스윙을 할 때 허리업! 이 기술이 가장 강력하게 먹힌다. 193 나오잖아요, 지금. 내가 아우 나는요 너무 몸도 뭐 꼬는 것도 못 하겠고요. 그냥 여기서 백스윙 뒤로 빼고 아우 그래요. 그러면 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허리만 세우세요. 안으로 빼고 허리만 세우세요. 그러면 공이 너무 깔끔하게 맞고, 제가 옥스윙이 등장하면 이 허리업이 엄청난 파워를 만들어내고 엄청난 기능, 성능을 발휘할 거라는 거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부록에서 살짝 설명을 드리니까 여러분이 아직 이 스테이지 4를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아직 스테이지 5 위쪽으로 안 올라가셨잖아요. 거기에서 옥스윙 스테이지를 시청을 하시면 완전 날개를 다는 겁니다. 지금 보세요. 정확하게 지금 푸시 드로우 나오잖아요. 그렇죠? 또 손으로 막 휘젓지 않아도 여기에서 백스윙 안으로 빼고 허리 up 하면 큰 동작 하지도 않고 굉장히 강력한 임팩트가 만들어지는 걸 여러분이 봤을 때 여러분 진짜 기절합니다. 기절. 그래서 오늘은 사실 지금 스테이지 4에서 5까지 안 올라가신 분이 계시겠지만 옥스윙을 전제로 해서 제가 설명을 좀 추가로 드렸으니까 기대하시고 빨리 4 끝내고 옥스윙 스테이지 그리고 포핸드 드라이브 장타 스테이지로 넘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훨씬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PGA 클래스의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